네, 안녕하세요. 운동 쉽게 알려주는 운동치트키 코치 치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부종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초간단 스트레칭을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운동에 들어가기 전에 앞서서 제가 부종이 왜 생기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많은 분들을 보면은 이제 좀 안 좋은 습관 때문에 체형이 좀 틀어지고 그로 인해서 혈액순환을 방해하게 돼요. 그 틀어지는 이유는 내가 뭐 다리를 꼬은다든지 아니면 한쪽을 더 많이 지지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사용하는 근육만 더 사용하고 내가 사용해야 되는 근육, 다른 근육들을 사용하지 않아서 근육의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생긴다는 거. 예, 그래서 이 근육들을 좀 풀어주고 못 쓰던 근육을 사용하게 만들면은 훨씬 더 교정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출발하시죠. 지금 오늘 제가 할 운동들은 그냥 스트레칭, 단순 스트레칭만 하는 게 아니라 코어 운동을 같이 제가 병행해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같이 해주시면은 코어 운동도 부종을 빼주는 스트레칭도 같이 해줄 수 있는 거니까 굉장히 유용하겠죠. 스트레칭을 같이 또 코어 운동을 해주려면 그 코어 운동을 할 줄 알아야 되니까 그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사이드 플랭크라는 동작을 먼저 해볼 건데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자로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어깨의 위치는 팔꿈치 바로 위에다가 둔 상태로 그대로 올라가는 건데, 처음에 이 동작을 해보시는 분들은 되게 힘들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한 발을 앞쪽에 뺄 거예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올려줍니다. 이게 바로 오늘 할 사이드 플랭크 동작, 그리고 바깥쪽을 같이 풀어줄 동작의 기본 자세입니다. 자, 폼롤러를 이 무릎 바로 위에다가 위치시키고요. 그 다음에 앞쪽 발을 빼준 상태에서 그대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눌러줍니다. 좋습니다. 네, 이때 주의사항은 어깨가 밑으로 이렇게 처지지 않도록 바닥을 세게 눌러주세요. 그래야지 어깨에 손상이 안 갑니다. 만약에 이렇게 처져서 하게 되면 나중에 어깨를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바닥을 눌러주면서 진행을 해주시고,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나오시는 분들, 거북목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뒤쪽으로 계속 넣어주시려고 해야지 바른 자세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은 밑에 쪽도 풀리겠지만 이 옆쪽에 근육이 굉장히 많이 쓰일 거예요. 자, 했으면은 반대쪽 삼십 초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팔 지지해준 상태에서 한쪽 다리 앞으로 올려주시고 쭉 계속 팔꿈치로 바닥을 눌러주면서 진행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상태에서 여기 이 옆구리 쪽도 힘을 줘서 처지지 않도록, 그러면은 코어 운동을 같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음.
자, 그리고 이번에는 두 번째 안쪽 근육 스트레칭이죠. 자, 그 다음에는 사이드 플랭크가 아닌 정면으로 하는 기본 플랭크를 해주실 거고요. 발은 어깨 너비로 벌려준 상태에서 또 아까처럼 팔꿈치의 위치를 어깨 라인과 동일하게 만들어 주시고 거기에서 올려주는 거. 이제 플랭크 자세를 제대로 못하는 분들이 있는데 우선 옆에 거울이 있는 상태로 하시면은 조금 더 교정하기가 쉬워요. 그 상태에서 머리, 뒤통수랑 발 그 라인이 평평하게 만들어줄 수 있도록 쭉, 네, 배 힘 주고 턱 뒤로 넣어주고 엉덩이도 힘을 꽉 줘서 버텨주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본 플랭크 자세고, 여기에서 같이 안쪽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해볼 겁니다. 자, 여기에서 무릎을 들어줘서 바닥을 마찬가지로 쭉 밀어주시고 턱도 뒤로 밀어주세요. 자, 여기서 왔다 갔다. 처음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코어 근육이 약하거나 또는 다리가 너무 아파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반대쪽 다리를 대고 해주셔도 됩니다. 자, 반대쪽도 삼십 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들고 가슴 펴서 쭉 뒤로 밀어주세요. 그렇죠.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종아리 스트레칭입니다. 자, 손을 몸 뒤쪽에다가 지지해 주시고 어깨 마찬가지로 쭉 당겨서 가슴을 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되시면 어깨 부담이 또 커질 수 있으니까, 또 그리고 효율적으로 무게를 지지하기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가슴을 펴서 이게 중심을 앞쪽에 두고 처음에는 양발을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해주세요. 그러다 좀 적응이 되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발을 반대발 위에 올려주시고 쭉 꾹꾹 눌러주세요. 네, 그래서 종아리 근육이 굉장히 안 좋았던 분들은 통증이 굉장히 심할 거고 좀 괜찮은 분도 계실 텐데, 너무 아픈 분들은 천천히, 너무 세게 눌러주지 마시고요. 천천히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뿐만 아니라 안쪽, 바깥쪽 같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사람마다 균형이 틀어지기 좀 다르기 때문에 안쪽이 뭉칠 수도 있고 바깥쪽이 뭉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반대쪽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하는 동안 어깨 처지지 않게 신경 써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하체 부종 빼는 초간단 스트레칭 세 가지를 코어 운동과 함께 해봤습니다. 어떻게 좀 따라할만 하셨나요? 네, 이렇게 오늘 했던 거를 그냥 한 번, 두 번으로 끝낼 게 아니라 계속 꾸준히 진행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더 건강한 이 몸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야지 나중에 부종이 안 생기는 몸으로 갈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했던 동작 세 가지였고 삼십 초씩 하루에 세 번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혹시 또 궁금한 사항 있으면 댓글에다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운동 쉽게 알려주는 운동 치트키 코치 치코였습니다. 감사합니다.